안녕하세요. 진보당 전북TV 최한별입니다. 전북도당에서 새롭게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앞으로 당 소식과 당원들의 소식을 생생하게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진보당 전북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십팔 일 전북, 광주, 전남의 대표자들과
각 시도당 주요 당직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방선거의 목표와 과제는 무엇인지, 지방선거를 실제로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에 대한 심도 깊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험난하고 고생스러운 길은 우리 진보당이 집권 여당으로 가는 어, 승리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험난한 길 고생스럽지만 즐겁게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지방선거에서 모든 후보를 당선시키고 진보 집권의 길을 함께 개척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전북도당 화이팅! 진보당 화이팅!
전북도당은 이번 수련회를 기점으로 지방선거 후보를 추가로 발굴하고 본격적으로 실전 준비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지난 십구 일에는 진보당 일 기 일 차 중앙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최근 다시 확산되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시도당별로 중앙위원들이 모여 화상회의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전북도당 아홉 명의 중앙위원 중 아홉 명 전원이 참석했고 화상으로 진행하는 중앙위가 낯설 법도 했지만 즐거운 분위기에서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현재 진보당에서는 한미워킹그룹 해체, 남북합의 국회 비준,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을 목표로 일천 분의 오천 당원이 직접 만드는 팔일오 민족 자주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이나 현장, 분회별로 시국선언 영상을 올리거나 웹자보 형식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오 일에는 각 지역별로 거리에서 시민들에게 이를 홍보할 계획입니다. 당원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이석기의원 석방대회는 매번 진행될 때마다 새로운 형식과 시도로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주었는데요. 이번에는 완전 새로운 형식의 집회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는 지금 오일팔 광주를 연상시키는 차량 시위와 그 차량 시위를 생중계하는 온라인 시위를 결합해 이석기 의원의 석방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칠월 이십오 일 저녁 여섯 시에 꼭 이석기 의원 석방대회 영상을 함께 시청해주세요. 앞으로 더 다양한 활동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진보당 전북TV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